자, 이거는 이제 고2 34번이에요. 고2의 34번. 자, 볼게요. 이것도 지문이 참 좋아. 선생님들이 좀 침을 질질 흘릴 만한, 어, 요거 괜찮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만한 거예요. 난이도가 좀 높았어. 그리고 34번이잖아. 난이도가 높은 지문이지, 당연히. 33번, 34번이 킬러 문제잖아. 그 다음에 35 건너뛰고 뭐 36, 37, 38, 39 이 순서, 배열 이런 문제들이 킬러 문제니까. 킬러 또는 준킬러. 자, 볼게요. Technologists. 그냥 과학자라고 해. 과학자라고 할게. 예. 자, 과학자. 과학자들은, 기술자는 좀 이상해. 과학자들은 항상, 자, 외워. On the outlook for. 그냥 뭐 looking for를 써도 돼. 찾고 있다. 근데 찾고 있다라고 할 때 looking for는 너무 쉽잖아. 다 알잖아, 이미. 그래서 내가 좀 더 고급으로 바꿨어. In search of. 알고 있죠? search가 찾다의 뜻이니까 뭐뭐를 찾고 있다. 또는 pursuit. 추구하다, 찾다 똑같아. 됐죠? In pursuit of 이렇게 바꿀 수 있어. <coughs> 그래서 과학자들은 뭘 찾고 있어? Quantifiable. 수량화 가능한 matrices. metrics. 측정 항목을 뭐 인덱스라고 해도 될 것 같아. 그런 인덱스를 항상 항상 찾고 있다. 자, 일단은 수, 단어 정리 좀 하자. 여러분, quality가 뛰어나다는 건 뭐야? 품질이 뛰어나다. 자, 그럼 quantity는 뭐야? 품질은 낮아도 숫자가 많다. 뭐 이런 거잖아. 이해됐죠? 뭐 독일 제품은 어때? 품질은 좋지. 근데 숫자가 좀 적은 편이고. 자, 중국은 어때? 아, 중국은 숫자지. 인해전술, 인해전술, 숫자. 품질은 조금 딸리지만 숫자가 개쩔죠. 이해됐죠? <coughs> 자, 그래서 quantity는 숫자. 또는 셀 수 없을 때는 양이라고 불러도 되지. 숫자, amount, 양. 됐죠? 근데 이 단어에다가 뭘 갖다 붙였어? quantify. Fy로 끝나는 단어는 전부 다 무슨 무슨 화하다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수나 양화하다, 수량화하다. 무슨 뜻이야? 숫자나 양으로 표시한다는 뜻이죠. 됐죠? 양으로 표시할 수도 있어. 자, 숫자나 양으로 표시한다가 뭐야? quantify야. 자, 그래서 정말 키워드야. quantifiable. 자, 이게 키워드야, 그냥. 과학자들은 말이야, 찾고 있다. 좋아한다, 뭐 이런 뜻이야. 수량화 가능한 측정 항목을 찾는다. 자, 계속 가볼게요. measurable. 측정 가능한. 즉 똑같지. 여기 나왔던 수량화 가능한 이 단어와 measurable. 측정 가능한 이 단어는 똑같은 단어예요. 여러분, measure도 뜻 좀 신경 써야 돼. 자, 동사로 measure는 뭐예요? 측정하다, 재다, 뭐 거리를 재다, 무게를 측정하다, 무게를 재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조심할 게 있어. Take a measure. 명사로 measure를 쓸 때는 뭐야? 조치를 취하다야. Take a measure. 조치를 취하다. 뭐 문제를 해결할 해결책을 만들어내다 뭐 이런 뜻이야. 자, 근데 이게 measure가 동사로 측정하다였잖아. 그 명사는 뭐야? measurement예요. 이랬지? 자, measure가 동사로 측정하다. measurement는 명사로 측정이야. 그러면 measure가 명사일 때는 뭔데요? 이렇게 통으로 외워. take a measure. 이건 조치를 취하다 다른 뜻이야. 조심하시고요. 미리미리. 계속 가볼게요. 자, 측정 가능한 입력값들을 input 집어넣는 거니까 입력값 과학에서. 근데 모델에다가 집어넣었단 말이야. 아니, 이 모델은 패션 모델이 아니고 당연히 뭐야? 실험 모델이지, 실험 모델. 또는 예측 모델. 날씨를 예측하는 모델, 기상 예측 모델, 아니면 실험할 때 실험 모델 이런 단어 쓴단 말이야. 얘들은 lifeblood입니다. 자, 무슨 뜻이야? 없으면 죽는다가 무슨 뜻이야? 그치. 필수적인 것이란 뜻이야. 즉 과학자들에게 있어서 측정 가능한 입력값이라고 하는 것은 이걸 집어넣어야 되거든, 모델에다가. 이것은 필수적이다. 컴퓨터에다가 숫자를 집어넣어야지. 그럼 뭘 집어넣어? 그잖아. Like a social scientist, 사회과학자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거 아니고 이 우리 과학자들은 뭐 그지, 이제 이과 쪽 과학자들은 need to identify 확인해야 된다. 잘 봐. 구체적인 measures 척도라고 해. 척도. 잴 수 있는 거. 구체적인 척도, 즉 indicator를 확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콘크리트 그 건물 지을 때 콘크리트 그 뜻도 있지만 형용사로 무슨 뜻이다? 구체적인. 됐죠? 자, 그래서 이제 or proxy, 이걸 proxy라고도 불러요. 자, 척도라고 해. 그냥 척도. 이건 좀 잠깐만 외워도 시험 보는 동안, 시험 기간 동안이라도 잠깐 외워도 이거를 척도. 됐죠? 잴 수 있는 거란 뜻이야. 자, 근데 이걸 왜 확인해야 돼? 평가하기 위해서야. 내가 나의 실험이 얼마나 진전했는지 발전했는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assess, assessing, 자, evaluating으로 바꿔도 되지. 평가하기 위해서 숫자가 필요한 거야. 즉 숫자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다? 수량화 가능한 걸 좋아하는 이유가 뭐다? 그래야지 평가가 가능하기 때문이야. 너희들 시험 볼 때도 점수를 매기잖아. 야, 그냥 잘한다, 많이 잘한다, 조금 잘한다, 중간 정도 잘한다, 살짝 잘한다. 아니, 성적표에 그렇게 써 있지 않잖아. 성적표는 뭐라고 써 있어? 1등급. 성적표에 뭐라고 써 있어? 얘는 3등급. 성적표에 뭐라고 써 있어? 나는 6등급. 그러니까 평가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평가를 위해서. 평가를 위해서는 숫자를 쓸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자, 계속 가볼게요. 자, this need 이러한 요구, 즉 이러한 필요성은 이제 뭐에 대한 필요성? 수량화 가능한 proxy 척도. 이해됐죠? 시험 점수라고 생각하면 돼. 이 척도의 필요성은 만들어냅니다. 내 얘기 잘 들어. A bias. 선생님, 이거 편견인데요. 잘 봐. Toward. 이게 왜 조심해야 되는지. 이거 toward를 보고서 뭘 느껴야 돼? 느꼈어야 돼. 느꼈어야 돼. 내 얘기 잘 들어. 자, 고용주들은요, 사장님들은요, 가지고 있어요. 편견을 가지고 있어요. Toward white males.
백인 남성에 대한 편견? 그럼 싫어한다는 뜻이야? 좋아한다는 뜻이야? And against black women. 이게 무슨 뜻이야? 하하하. 이랬죠? 내 얘기 잘 들어야 돼. 우리 한국어에서는 편견은 무조건 싫어하는 거야. 아, 그잖아. 나는 차은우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다. 뭔 소리야? 차은우를 왜 싫어해? 이렇게 생각하잖아. 아니야. 영어에서는 a bias towards 하면 뭐야? 선호하다가 되는 거야. 선호하다. 선호하다. 좋은 쪽으로 편견을 가지고 있다니까 선호하다가 되는 거고. 자, against를 쓴 뭐야? 이게 바로 기피하다가 되는 거야. 싫어한다고. 그래서 이제 이 예문은 무슨 뜻이 되는 거야? 뭐 미국에 있는 사장님들은 좋아한다. 누구만 좋아한다. 약간 그 partial한 거잖아. 그지? 그지? 편애한다, 편애한다. 그래서 백인 남자들을 편애한다, 편애한다. 예, 백인 남자만 좋아한다. 그리고 싫어한다. 누구를? 흑인 여자는 싫어한다. 이 뜻으로 쓴 거란 말이야. 그래서 bias toward가 있고 그럼 좋아한다는 뜻이야. bias against를 쓴 뭐야? 싫어한다는 뜻이야. 조심해야 돼. bias라는 건 fair하지 못하다는 뜻이야. 이해됐죠? 자, 이거 잘 봐야 돼. 해석 잘해봐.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이거 눈치를 챘어야 돼. 야, 봐봐. Bias toward measuring things. 자, 뭔가를 측정하는 걸 좋아해, 싫어해? 아까 위에서 뭐라고 했어, 위에서. 과학자들은 항상 찾고 있다. 항상 강조 찾고 있다. 수량화 가능한 걸 찾고 있다고 했잖아. 그럼 측정하는 걸 좋아해야 돼, 싫어해야 돼? 아, 좋아해야지. 이 bias가 싫어한다는 뜻으로 쓴 게 아니라고. 그래서 내가 뭘로 썼어? A preference, 선호도. 이렇게 써놨잖아. 그래서 얘 선호도도 전치사 to를 쓰지. 봐봐. 그래서 이것이 만들어낸다. 선호도를. 뭐에 대한 선호도? 뭐만 좋아한다? 측정 가능한 것만 편애한다. 좋아한다는 뜻이야. 이해됐어요? 이게 무슨 뜻이라고? 선호. 선호하다. 좋아한다. 편애한다. 얘만 좋아한다. 얘만 좋아한다. 선호하다. 편애하다. 편애하다 알잖아. 우리 엄마는 우리 오빠만 편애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오빠만 좋아하고 난 안 좋아해요. 뭐 이런 거. 자, 이해됐죠? 그러니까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돼. Bias는 무조건 나쁘다는, 무조건 싫어한다는 뜻이 아니다. 한쪽만 지나치게 좋아한다는 뜻으로 쓸 수도 있다. 이거를 뭘 보고 눈치챘다고? Toward를 보고서 어? 왜 toward를 썼지? 어? 이거 왜 against가 아니라 toward를 썼지? 아, 이거 뭐지? 이렇게 눈치를 채줘야 돼. 또는 논리력이 뛰어난 친구들은 어? 이상한데?
측정 가능한 걸 왜 싫어한다고 썼지? 위에서는 분명히 측정 가능한 걸 찾고 있다. 좋아한다는 뜻으로 썼는데, 필수적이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필수적이면 좋아해야 되는데 이렇게 아, 그러면 이거는 좋아한다는 뜻으로 썼나? 좋아하는 쪽으로 편애한다. 좋아하는 좋은 편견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한국말에서 편견은 무조건 나쁘다는 뜻이지만 영어에서 편견은 뭐다? 좋은 편견이 있고 나쁜 편견이 있어. 예를 들어서 흑인들은 공부를 못한다. 이건 나쁜 편견이지. 근데 흑인들은 덩크슛을 잘한다. 아, 그건 좋은 편견이지. 그러니까 편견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고정관념이랑 똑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고정관념 됐지? 자, 측정 가능한 것을 편애하고 좋아하고 뭐 이런단 말이야. 근데 잘 봐. That are 이게 중요해. Easy to quantify. 요거야. 그래서 뭘 느껴야 돼? 아, 얘네들이 측정하는 걸 좋아하잖아. 과학자들이. 그지, 그지? 측정 가능한 것만 찾고 있잖아. 왜? 요거야. 측정하기 쉬운 거를 측정하는 거야. 요 말 잘 들어야 돼. 측정하기 쉬운 거를 측정하는 거를 좋아한다. 뭐야? 쉬운 것만 골라 먹는다고. 편식한다는 얘기야. 편식, 편식. 아, 쉬운 것만 골라서 하는구나. 자, 이게 글의 주제랑 마찬가지인데 이게 지금 되게 중요해. 자, 글의 주제랑 마찬가지예요. 잘 봐. 잘 읽어봐. 수량화하기 쉬운 것만을 측정하려는 선호도. 즉, 좋아하는 편견. 이걸 비판하고 있는 글이라고. 이게 문제점이 있지. 왜? 아니, 생각해봐. 학생이 지금 쉬운 문제만 골라서 풀고 수학 문제 푸는데 얘가 쉬운 문제만 골라서 풀고 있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지. 이게 문제점이야. 문제점. 문제점을 지적한 거야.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이게 문제점이야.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건 문제가 있는 거다. 태도에 문제가 있지. 아니, 왜 쉬운 것만 골라서 풀고 있어? 그럼 성적이 안 오르잖아. 자, 그래놓고 이제 문제점 얘기를 해놓고서 자, 그 다음 들어가 봐. But이 나왔어. But. 지금 과학자들은 이렇게 쉬운 것만 골라서 처먹고 있다. 하지만 simple metrics는 단순한 저기 척도들은 can take us. 자, 문제점 잘 봐. 이것도 문제점이지. 문제점이 있을 것 같은데 잘 봐. 구체적으로 멀어진다. 뭐로부터? 중요한 목표로부터 멀어진다. 이해됐지? 이해됐죠? 뭔 얘기인지? 지금 이거는 이제 팩트야. Fact of life야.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 현상이야, 현상. 과학자들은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 현상. 그리고 이 현상에는 문제점이 있다. 왜? 목표로부터 멀어지니까 무조건 문제점이지. 됐죠? 그 목표가 뭔지 이제 얘기를 해주지. 자, 근데 그 목표를 우리는 우리가 신경 쓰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목표. 됐어요? 근데 이것이 잘 봐. 요구한다. <coughs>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목표는 요구합니다. 뭐를? 복잡한 측정 항목을 요구해요. 자, 뭐가 느껴져? 위에서는 easy, 쉬운 거였지. 아래는 어려운 거였지.
자, 뭘 느껴? 과학자들은 쉬운 것만 하려고 하는데 실제로 중요한 목표는 어려운 측정 항목을 요구한단 말이야. 이해됐죠? 여러분 영어 성적과 똑같아요. 여러분 쉬운 문제만, 쉬운 것만, 쉬운 수업만 골라서 들으려고 하잖아. 선생님이 해석 다 해주는 그런 것만. 하지만 그렇게 하면은 성적이 안 올라. 성적이 오르는 건 복잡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고 복잡한 구조를 보고 복잡한 수업을 들어야 성적이 올라가는 거야. 자, 됐죠? 자, or 여기서 or를 왜 썼어? Complicated metrics or be extremely difficult 이렇게 썼네. To reduce. 이렇게 나왔네. 자, 엄청 힘들다 또는 거의 불가능하다. 뭐가 힘들다? 힘들다. 뭐가 힘들어? 압축하기가 힘들다. 줄이기 힘들다. 자, 압축, 요약, 줄이다. reduce가 이제 감소의 뜻이니까 뭘로 줄여? 척도로 압축, 요약하기가 힘든 거. 됐죠? 이해됐죠? 왜? 복잡한 측정 항목이니까. 근데 이게 중요한 거야. 중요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이게 필요한 거야. 자, 여기는 좀 말이 어려워. 그래서 그냥 처음 읽었을 때 이게 뭔 소린가 해. 자, 계속 가봐. And when we have imperfect or bad proxies. 그 측정 항목이 불완전하거나 아니면 좀 나쁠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우리는 쉽게 fall under the illusion that. 자, 우리는 착각에 빠지게 된다. 잘 봐. 어떤 착각? 잘못된 생각이야, 잘못된 생각. 어떤 생각에 빠지게 된다? 자, 잘못된 생각은 illusion의 동의어. 일단 한국말로 착각, 망상, 잘못된 믿음. 자, 영어로 뭐야? delusion, 환상, myth, 잘못된 믿음, misconception 이런 동의어 떠올라야 돼. 자, 어떤 착각하게 된다? We are solving for a good end. 자, 우리가 지금 좋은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기는 해. 자, end 좀 외워. 끝이라고 하지 말고 목표, 목적. 자, 근데 잘 봐. 이게 중요한 거야. Without actually making genuine progress. 진정한 발전을 이루고 있지 못하다는 착각이야. 자, 다 정리해 줄게. <clears throat> 자, 측정 항목이 불완전하단 말이야. 즉, 측정 항목이 수량화가 불가능해. 숫자를 표시할 수가 없어. 그런 경우에는 사람들이 착각하게 돼. 뭐라고 착각해? 야, 이건 발전이 없는 거다 라고 착각하게 된다고. 됐죠? 뭘 향해서 발전? 어떤 값어치 있는 해결책을 향해서. 자, 계속 가봐. 아직도 어려워. 아직도 어려워. The problem of proxy. 이 측정 항목의 문제는 result in 귀결됩니다. leads to 뭐 이어집니다. 뭘로 이어져? 과학자들이 너무나도 자주 결정적인 단어가 나왔지. substitute 한다. 측정 가능한 것을 선택한다. 이거 대신에. 자, 여러분, substitute를 대체하다라고 외우면 하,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왜? 너무 헷갈려서 안 돼. 큰일 나. 자, 내 얘기 잘 들어. Substitute A for B는 무슨 뜻이야? A를 사용한다는 뜻이야. 뭘 날려버리고 B를 갖다 버리고. 자, substitute A for B는 A를 한다. B가 아니라 이 뜻이라고. 착각할 수밖에 없잖아. 이걸 대체하다로 외우면 안 돼. 그래서 그렇게 외우지 마. 어떻게 외워? A를 선택한다. A를 사용한다. B 대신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잖아. A가 맞고 B가 틀린 거잖아. B를 갖다 버렸잖아, 지금. B를 갖다 버렸다고. B를 갖다 버리고 A를 쓴다고. 이해됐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외워. Choose A instead of B 또는 use A instead of B 이렇게 외우는 게 더 맞는 거예요. 자, 그럼 봐봐. 뭘로 이것도 알아두면 좋아. 전치사가 나오고 나서 얘를 의미상의 주어로 던져주고 동명사를 써. 그런데 쉽지. 왜? 전치사 뒤에 동명사 쓰는 건 당연한 거야. 다만 중요한 건 뭐라고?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이거야. 얘는 왜 썼어? 의미상의 주어라서 쓴 거야. 그럼 해석 잘해. 뭘로 귀결된다? 과학자들이. 그래서 이 의미상의 주어니까 과학자들이 뭐뭐 이 뭐뭐 가 이렇게 한단 말이야. 과학자들이 종종 사용한다, 선택한다. 측정 가능한 것만 고른다. 측정 가능한 걸 고른다. 뭐 대신에? 의미 있는 거 대신에. 즉 의미 있는 연구를 하는 게 아니라 손쉬운 연구만 하고 있다는 뜻이야. 이게 지금 이과 학생들한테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되게 크죠. 야, 너 쉬운 연구할래? 힘든 연구할래? 그럼 다 쉬운 연구만 고르지. 왜? 연구비를 받아야 되니까 국가로부터. 연구비를 받으면 숫자로 표현을 해야지 연구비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숫자로 표현하기 쉬운 quantifiable한 그런 것만 연구를 한단 말이야. 뭐 대신에? 정말 의미 있는 연구 대신에. 이걸 비판하고 있는 글이라고 지금. 과학계를 비판하고 있는 글이에요. 과학자들 너희들은 왜 의미 있는 걸 하지 않고 손쉬운 거, 측정하기 쉬운 손쉬운 것만 하고 있냐 이거야. 됐죠? 여기서 눈치를 이게 정답이었어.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문제야 이거. 난이도 되게 높아. 왜? 애들은 일단 substitute 자체를 뜻을 잘못 외웠어. 왜? 대체하다. 어? 대체하다? A를 대체한다. B를 위해서. 그러면 A를 갖다 버리고 A를 갖다 버리고 B를 선택한다 뜻인가 봐. A를 버리고 B를 선택한다고? 뭔 소리야? A를 선택한다고 B 대신에. 뜻을 거꾸로 외우고 있다고 너희들이 지금. 한국말로 이걸 대체하다 이렇게 외우면 뜻을 거꾸로 외운 거 잘못 외운 거야. 영영사전에는 이렇게 써 있어. 근데 네이버 그 한글 사전 찾으면 뭐라고 돼 있어? 대체하다, 대신하다라고 써 있지. 대신, 대체. 그러니까 잘못 외운 거지. 그러니까 내가 네이버 사전 보지 말라고 하는 거야. 사전 어디 거 봐야 돼? Longman Dictionary, Cambridge Dictionary, 뭐 이런 거, 웹스터 이런 거 봐야 된단 말이야. 됐죠? 자, 이번 기회에 목숨 걸고 외워라.
왜? 수능에도 이 단어가 실제로 수능에도 작년 수능에도 나왔잖아. 그 빈칸 추론 문제에서 이게 정답이었잖아. 그 그림과 사진 비교해가지고 뭐 문맥이 없으면 얼굴을 구별할 수 없다. 그 레전드 지문이거든. 그 지문에 정답이 substitute가 들어간 게 정답이었어. 그래서 서로 서로 바꿔치기 해도 <coughs> 문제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정답이 나왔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coughs> 출제위원들이 사랑하는 표현이라고. 왜 출제위원들이 사랑한다? 애들이 잘못 외우고 있으니까 출제위원들이 사랑하지. 출제위원들은 악마니까 뭘 사랑해? 애들이 모르고 애들이 틀리는 걸 사랑하는 거야. 이번 기회에 외워. 자, as the saying goes. 이거 되게 결정적인 힌트가 나와, 여기서. 옛말에 이르는 것처럼. saying 하면은 보통 old saying, 옛말 또는 proverb, 속담. 뭐 옛말, 속담 비슷한 거잖아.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근데 goes를 써. says가 아니라 goes. 자, 해석 잘해. Not everything. 묶어 that counts. count 뜻을 알아야지. 중요하다. 숫자 세다 말고 중요하다. 자, 중요한 모든 것이 한 건 아니다. 모든 것이 숫자를 셀 수 있는 건 아니다. 즉 숫자로 셀 수 없어도 quantifiable 하지 않아도 중요한 게 있잖아. 뭐가? 아, 사랑. 야, 너 사랑을 숫자로 표현할 수 있어? 오빠는 나 얼만큼 사랑해? 자, 100% 중에서 몇 퍼센트 사랑해? 아니, 보통 사랑은 그렇게 표현 안 하잖아. 어? 그러면 나는 너를 93% 사랑해. 나는 너를 뭐 100% 사랑해. 이렇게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사랑은 중요하지. 사랑은 중요하지. 근데 사랑은 숫자로 표현할 수가 없지. 아, 수학도 중요하지. 근데 수학은 숫자로 표현할 수 있어. 물리 숫자로 표현할 수 있어. 자, 그럼 철학은 말해봐. 철학은 숫자로 표현할 수 있어? 없죠. 그럼 철학은 안 중요해? 아니, 철학도 중요하죠. 자, 내 얘기 잘 들어. 중요한 모든 것이 숫자를 셀 수 있는 건 아니다. 요거야. 자, 이것 좀 확실히 공부 좀 해둬야 돼, 여러분. 봐봐. 맨 아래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잘 봐. Every student, 모든 학생들이 동의하지 않았다. 그 제안에. 모든 학생들이 동의하지 않았으니까 찬성률 몇 퍼센트야? 모든 학생들이 동의하지 않았잖아. 찬성률 0%지. 이해됐지? 어. 모든 학생들이 동의하지 않았다? 찬성률 0%야. 근데 잘 봐. Not every student. 느낌이 달라지지? 이해됐어? 모든 학생들이 하지 않았다. 이거는 모든 학생들이 한 건 아니다. 이거 번역하는 방법, 이거 해석하는 방법 알아야 돼. 이해됐죠? 100%는 아니다. 100%는 아니다. 즉 찬성률이 90%니까 반대한 사람도 있다. 이렇게 거꾸로 해도 상관없어. 자, not every student agreed with the proposal. 이거 번역할 때 뭐라고? 보통 한국 이거 실제로 번역할 때 이렇게 번역해. 뭐라고? 모든 학생들이 찬성한 건 아니다. 그럼 살짝 돌려서 반대하는 학생들도 조금은 있었다. 이렇게 돌려서 번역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 많아. 반대하는 학생도 조금은 있었다. 모든 학생들이 찬성한 건 아니다. 즉 반대하는 학생들도 조금은 있었다. 이해됐죠? 이거 구별 잘해야 돼. 자, 그 다음 것도 해. And not everything that can be counted. 자, 숫자로 셀 수 있는 모든 것이 중요한 것도 아니다. 카운트가 숫자를 세다의 뜻이 말고 중요하다의 뜻이 있는 걸 당연히 알아야지. 그리고 이 not every 해석하는 방법도 알아야지. 이 끝부분만 해석을 제대로 했으면 이 문제는 그냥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아, 물론 substitute A for B의 뜻을 똑바로 외웠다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지. 그래서 얘가 킬러 문제가 좋은 문제야. 34번 이 문제는 킬러 문제가 맞았어. 왜? 끝부분을 해석을 잘해야 된다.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물론 이 단어 알아야 돼. substitute A for B 이걸 알아야 돼. 두 가지 조건이야. 1번 해석 잘해야 된다. 2번 이 단어 뜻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을 다 맞춰야지. 그리고 intuition이 필요해. 인사이트, 통찰력이 필요한 시험 문제였어. 그리고 주제 자체도 쉽지도 않아. 쉽지 않아. 자, 요 예문은 됐고 별로 중요한 예문이 아니라서 그 여러분 알아둬야 될 게 봐봐. 이 bias가 일종의 그냥 고정관념이다. 무조건 싫어한다는 뜻이 아니라 좋아한다는 뜻일 수도 있고 한 사람만 좋아한다. 백인만 좋아한다. 는 뜻일 수도 있고 흑인만 싫어한다. 이런 뜻으로 쓸 수도 있어. 양쪽으로 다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 substitute A for B 진짜 목숨 걸고 외워. A를 선택한다. B 대신에. 이해됐죠? 자, 이 글의 내용이 뭐랑 되게 비슷하냐면 잘 봐. 우리나라 시험이 객관식 시험이잖아. 그리고 주관식 시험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주관식을 잘 하지 않고 객관식 위주로 보고 있죠. 내신에서는 그나마 주관식이 조금 들어가지. 근데 수능은 100% 객관식이잖아. 됐죠? 왜? 측정하기 쉽거든. 점수 매기기가 쉽거든. 즉 객관식 시험은 뭐다? quantifiable이야. 수량화할 수 있어. 그래서 좋아하는 거야. 이 비판을 지금 우리 교육자들이 좀 들어야 돼. 잘 봐봐. 주관식 시험은 meaningful하지. 맞잖아. 너희들이 영어를 왜 배워? 객관식 시험 문제를 풀려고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야. 니네들이 이제 미국계 회사에 들어가면 실제로 어때? 영어로 이메일을 써야 되고 영어로 회의를 해야 되잖아. 그럼 중요한 건 뭐야? 주관식을 해야 돼. 원래는 이게 더 의미 있고 중요한 거 맞아. 에세이를 써야 되고 영어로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게 현실이잖아. 근데 왜 주관식 시험을 보지 않아요? 왜 에세이를 쓰라는 시험은 없고, 어? 왜 발표하는 시험은, 프레젠테이션 시험은 왜 학교에서 보지 않고 수능에서 보지 않아요? 측정이 어렵거든. 시사하는 바가 있어. 자, 봐봐. 사람들은 요것만 한다.
이해됐지? 과학자들은 이것만 하잖아. 측정하기 쉬운 것만 지금 하고 있잖아. 뭐 선생에다 비유하자면 선생님들은 객관식 시험만 낸다. 왜? 측정하기가 편하니까. 그지 그지? 수능에서는 객관식만 낸다. 왜? 측정하기 편하니까. 그지 그지? 편의주의란 말이에요. 편의주의. 게을러서 그런 거라고. 근데 그러면 안 된다라고 비판한 거야, 이 사람이. 뭐라고? 측정할 수 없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 맞잖아. 측정하기 어렵잖아. 근데 더 중요하잖아, 주관식이. 왜? 너희들 미국계 회사 들어가려면 실제로 영어로 에세이를 써야 되고 영어로 이메일을 써야 되고 영어로 전화를 받고 프레젠테이션을 영어로 해야 되잖아. 이걸 비판한 글이야. 이해됐죠? 사람들이 너무 이것만 한다. 이건 하지 않고 이것만 한다. 왜? 쉬우니까 이것만 한다. 그걸 비판한 글이라고. 정말로 중요한 건 어려운 게, 측정하기 어려운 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 이해됐죠? 되게 의미하는 바가 좋은 글이에요. 좋은 글. 이해됐죠? 이거 되게 글 자체가 되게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